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도 책 좀 읽자입니다. 이번 주에 먼저 소개할 책은 군함도 끝나지 않은 전쟁이란 책입니다. 자, 이 책에서 소개되는 군함도라는 이 지역은요, 강제징용의 한 장소였습니다. 너무나도 눈물이 많이 나는 역사인데요. 특별히 이 책에서는 수많은 피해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한 일본 정부의 태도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시간을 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나쁜 교육이라는 책입니다. 자, 그럼 이제 나쁜 교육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그 시기보다 더 수준 높은 교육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안전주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책에서는 이 두 가지보다 더 많은 특징이 있는데요. 그러한 특징들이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나요? 그리고 안전주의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나요? 그러면 그런 궁금증을 가지고 이제 책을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쁜 교육은 어떤 것인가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서 총 두 권의 책 소개를 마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책 좀 읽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